오늘은 집착에서 사랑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카이스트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분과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그분은 줄곧 기독교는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적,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비논리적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질문했습니다. 선생님은 이 세상이 선생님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합리적인 구조와 논리적인 구조 바탕 위에 세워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그분은 학문, 기업, 사회 구조 등등을 이야기하면서 그래도 세상은 어느 정도 논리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말했습니다. 아니요, 선생님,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가장 비논리적 근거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눈을 크게 뜨면서 저를 쳐다봅니다. 선생님은 사랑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이 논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아는 한 사랑은 절대적으로 비논리적입니다. 사랑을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구-, 규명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그건 맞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보세요. 논리적으로 규명할 수도 없고 합리적으로 절대로 설명할 수 없는, 아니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사랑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그 사랑 때문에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자기 인생을 쓰면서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는 그 사랑에 힘입어서 성장하고 공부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그렇게 살죠. 그리고 또 그 자녀도 어느 순간이 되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또 사랑의 가족을 만듭니다. 이 사회는 가장 사회의 기본 단위인 가정 자체가 사랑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가장 비논리적이고 인간의 머리로 과학으로 해명할 수 없는 사랑이 근거가 되어 가정이 되어 있고 그 가정이 이 사회를 구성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회의 근거는 비논리적인 사랑 위에 서 있는 것이죠. 그 사랑 때문에 이 사회가 문제가 많지만 그래도 붕괴되지 않고 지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러자 그분이 아무 말도 못하셨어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니고데모는 철저한 율법주의자입니다. 바리새인이죠. 그가 율법주의자요 바리새인이라 하는 뜻은 뭐냐면, 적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인간 편에서 어떤 공로나 열정이나 헌신이 있어야 된다고 믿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믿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적어도 인간 편에서 뭔가를 노력해야 하나님이 그 노력을 보시고 가상히 여겨주셔서 구원이라는 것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인간 편의 행동이 있어야 하나님 편에서의 반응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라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난 자는 마치 바람과 같다는 것입니다. 근거가 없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니고데모가 질문한 거예요. 이런 비논리적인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논리를 따지는 니고데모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논리를 따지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주신 답변이 뭐예요? 구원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엄청난 사건은 어떤 논리적이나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문제라고 답변해 주신 거예요. 사랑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논리가 아니죠. 사랑은 원리 원칙을 뛰어넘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떤 집사님이 몸에 아토피가 생겼습니다. 그 아토피 때문에 가려워서 잠을 자지 못했어요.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을 받아도 그때뿐이지 며칠이 지나면 또 아토피가 올라오고 그 가려움 때문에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얼마나 가려운지 한 번은 아파트에서 뛰어내리고 싶었을 정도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가려움증이요, 정말 무서운 질병입니다. 정말 고통스러운 질병이에요. 이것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서 울기도 하고 뭐 방법을 찾으려고 해도 치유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금요 기도회에 참여하게 되었고 자신의 질병의 문제를 놓고 정말 처절하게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담임 목사님이 그분을 위해서는 아닌데 이제 기도회를 인도하시면서 중간에 치유를 선포하셨어요. 그때 이분이 치료를 받은 것은 아니었지만 며칠이 지나자 몸에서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토피가 점점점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며칠 더 지나니까 가려움증이 사라지고 완전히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딱 치유가 되었을 때 딱 깨달은 게 뭐냐면, 야, 이거 놀라운 기적이네, 이것을 깨달은 것이 아니고 무엇을 깨달았냐면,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정말 들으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천국 백성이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유로 이런 엄청난 기적과 축복을 누리고 살고 있는 것인가요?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인간의 공로나 어떤 합리나 논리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 때문에 구원받았고, 사랑 때문에 기도 응답을 받으며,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용서로 새로움을 경험하고, 사랑 때문에 믿음의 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마디로 사랑의 존재인 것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영적으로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신앙이 약해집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믿음으로 살 힘조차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근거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